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올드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갤럭시 S21 유튜브 끊김 현상 해결 방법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삼성 갤럭시 S21에서 유튜브를 실행할 때 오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로딩이나 10초 건너뛰기 할 경우 화면은 멈추는데 소리만 나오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삼성 측에서 발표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갤럭시 S21 유튜브 끊김 현상 해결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화면인데요. 이건 S10이긴 한데 동일하게 적용될 테니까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홈 화면에서 유튜브 앱이 있겠죠. 뭐 딴 데도 있겠지만 유튜브 앱을 1초간 꾹 누르십니다. 자, 그럼 이렇게 팝업 창이 뜰 텐데요. 오른쪽 상단에 i 동그라미로 써있는 아이콘을 터치하시면은 자, 애플리케이션 정보로 넘어갑니다. 유튜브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오른쪽에 보시면 점 3개가 있을 텐데요. 요걸 누르시면은 업데이트 삭제가 있을 겁니다. 요걸 터치하시면은 업데이트가 삭제되는데요. 이 앱을 초기 버전으로 바꾸시겠습니까? 모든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뭐 초기 버전 바꾸더라도 큰 문제는 없으니까요. 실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업데이트가 삭제되면 오른쪽에 점 3개가 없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최신 버전을 보면은 위 색깔이 동일하고 앞에 있는 기기로 보기가 있는데요. 초기화를 하게 되면은 나머지는 똑같고 위에 색깔이 좀 달라진 걸 볼 수 있고 앞에 기기로 보기, 그러니까 TV를 볼 때 보통 쓰는 건데 여기 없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쇼츠라든지 구독 보람은 초기화돼도 똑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초기 버전으로 변경하면은 오류는 없어지긴 하는데 데이터 및 일부 기능이 제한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S21 유튜브 끊김 공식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PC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도 가능한데 PC가 아무래도 화면이 더 크다 보니까 PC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삼성 멤버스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메뉴에 삼성 멤버스가 뜨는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자, 삼성 멤버스 페이지가 나오고요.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자, 삼성 멤버스 커뮤니티로 이동이라고 뜹니다. 이걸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자, 모든 내용 검색이라 나오죠. 여기다가 원하는 부분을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유튜브 끊김이나 유튜브 멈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유튜브 끊김이라고 먼저 검색을 할게요. 자, 유튜브 끊김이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누르시면은 이렇게 커뮤니티 검색으로 뜨는데 이 검색된 내용을 봤을 때 오른쪽에 정렬 기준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점 3개를 누르시면은 자, 날짜별로 정렬을 하게 되면은 최신 기준으로 정렬이 됩니다. 이렇게 정렬된 상태에서 제가 뭐 하나씩 들어가서 보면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자, 10초 넘기기나 쇼츠 볼 때 소리만 들고 화면이 멈춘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동일하게 재생하고 소리는 들리는데 5초 있다가 영상이 재생된다. 렉이 걸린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고요.
자, 갤럭시 S 울트라를 이용하는데 영상은 멈춰있고 소리만 나오고 끊김 버벅 현상이 나온다. 이렇게 동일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답변을 보겠는데 초기에는 삼성 측에서 초기에는 오류 보내기 바로가기 링크를 주면서 문제가 뭔지를 적어서 좀 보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일이 많이 반복되다 보니까 최근에는 자, 유튜브 앱 최신 버전의 업데이트 후 유튜브 영상 로딩 또는 영상 재생 중 10초 앞뒤로 건너뛰기 시에 영상 멈춤 발생한 것 확인했으며 유튜브 앱단 검토 필요하여 구글 확인 요청 중에 있습니다. 유튜브 앱 수정 시 수정 버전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업데이트됩니다. 수정 버전 업데이트 전까지는 문제 발생 버전 업데이트 삭제 시 이슈 발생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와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방법이 나와 있죠. 업데이트 삭제하는 거. 자, 이 얘기가 뭐냐면 수정 버전 업데이트 전까지는 초기화해서 써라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다시 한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업데이트를 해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유튜브 멈춤을 해도 동일하게 검색이 나오면은 정렬 기준을 바꾸시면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류가 나왔다는 얘기 동일하게 나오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음성만 나오고 영상 재생이 버벅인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죠. 이번에는 갤럭시 S21 유튜브 최신 버전 업데이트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오류가 있지만 나중에 업데이트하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요. 간단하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검색창에다 유튜브로 검색하시고요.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가 보이실 텐데 유튜브 영문으로 써 있는 거 이걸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들어가시면은 왼쪽에 업데이트라고 있습니다. 이때 새로운 기능으로 나와 있는데 최종 업데이트가 지금 2022년 4월 15일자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 이게 오류가 난 것 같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뒤에 나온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업데이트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 대기 중 나오고요. 자, 용량 나온 다음에 설치가 됩니다. 용량이 다소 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와이파이 설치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밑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평점 및 리뷰가 나오는데요. 최신 내용도 보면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싱크가 맞지 않는다, 소리가 나오는데 영상이 멈췄다가 나온다, 이런 내용들 동일하게 다 나오니까요. 요거 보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열기 누르시면은 설치가 완료되고요. 최신 버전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갤럭시 S21 유튜브 끊김 영상 해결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멤버스 커뮤니티에서는 각종 키워드 검색 시 상세한 해결 방안을 알려줍니다. 아무래도 갤럭시가 삼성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선 되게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뭐 이 문제 말고도 각종 문제가 있을 때는 삼성 멤버스 커뮤니티 가서 검색하시면 대부분 해결이 가능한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앱은 안드로이드 필수 어플이기 때문에 삭제되지 않고 업데이트만 초기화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설치되면 되어 있죠. 초기화 시켰는데도 설치됐다는 게 유튜브 자체는 삭제가 되지 않는 거고 업데이트만 초기화되는 거 다시 한번 이해하시면 되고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유튜브 앱의 초기 버전도 비슷하기 때문에 기기 연결 아이콘 그리고 여기 색깔 이 부분과 애플리케이션 정보에서 업데이트가 없냐 아니냐 이 점 3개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